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사람마다 겨드랑이가 다른가요?
예, 제가 외과 의사가 되고 한 20년 이상 겨드랑이 액취증 치료를 해드렸는데, 해보니까 거의 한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봤고, 그죠? 쉽게 생각하면 겨드랑이가 별 차이가 없겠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수술을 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많은 그런 차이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외과 수련을 할 때는 유방암 수술할 때 유방과 그 다음에 겨드랑이의 임파선 같이 그렇게 치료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겨드랑이에 대해서 많이 보고, 그 크기를 봐도 보통은 남자의 경우가 여성의 경우보다 2배에서 4배 정도 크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크기가 대체적으로는 다 작습니다. 그리고 그 모양이 어떤 경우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겨드랑이 모양인데, 어떤 분들은 가로로 길게, 얇게 길게 그렇게 겨드랑이가 생긴 분들도 계십니다. 오히려 수술하는 입장에서는 그런 경우가 좀 더 어렵습니다. 이렇게 약간 둥근 형태의 겨드랑이가 더 쉽고, 그리고 이제 피부 상태를 보면은 피부 상태가 사람마다 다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참 많은 차이가 납니다. 대부분 아시다시피 여성의 피부가 남성의 피부보다 좋습니다. 보통 남자들의 피부가 두껍고 좀 거칩니다. 피부가 적절히 얇으면은 수술하기도 되게 좀 더 편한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피부가 너무 얇습니다. 잘못하면 이 피부가 찢어지지 않을까라고 느껴질 정도로 아주 얇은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는 그렇게 약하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외과 의사가 되는 과정에서 맨 처음 맹장 수술을 집도하는 날이었습니다. 해봤는데, 그래서 보통 저희들이 20번 칼을 씁니다. 작은 경우는 15번 칼, 그 다음에 고름 같은 거를 저희들이 터뜨릴 때는 11번 칼을 쓰는데, 약간 큰 20번 칼을 써서 이렇게 배의 피부를 가르게 됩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할 때 배를 거의 한 10번 했습니다. 그 정도로 사람의 피부가 질기더라고요. 근데 제가 해봤는데 이렇게 하면 피부가 쫙 열려야 되거든요. 한 번에, 단 한 번에. 그런데 제가 하니까 피부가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을 해서 겨우 피부를 열었던 거죠. 그만큼 피부에 대한 이해라는 것도 저희들이 수술을 해봐야지 그런 피부에 대한 이해가 생기더라고요. 그것이 바로 외과 수련 과정이었죠. 그만큼 피부가 약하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아무리 얇다고 하더라도 피부는 어느 정도 충분한 그런 힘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피부 밑에 이제 지방의 상태는 어떻는가? 보통은 지방이 겨드랑이에 많지는 않습니다. 저희들이 거기에서 나올 수 있는 지방을 적절하게 구석구석 잘 뽑는 게 중요하겠죠. 근데 어떤 경우는 지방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보톡스를 자주 맞았다. 그러면 그 밑에 그 지방층이 좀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모를 여러 차례 했다. 그런 경우도 피부 밑에 지방층이 좀 약해져 있을 가능성이 많고, 가장 가능성이 많은 것이 데오드란트, 드리클로 같은 땀샘을 억제시키는 약들을 자주 사용했을 경우에 생각보다 지방이 굉장히 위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방층을 뽑아보면은 지방이 생각보다 훨씬 작습니다. 그런 경우가 바로 대부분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질문을 해보면은 데오드란트나 드리클로를 오랜 동안 사용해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피부 밑에 층이 많이 이제 좀 딱딱해져 있다, 이런 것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부드러운 경우가 많은데 사람마다 그것이 밑에 층하고 딱 달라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서, 또 우리가 피부를 보면은 그게 이제 주름, 그죠? 주름이 생각보다 밑에랑 단단하게 붙어 있는 분도 있고 부드러운 분도 있습니다. 물론 남자 여자의 차이에 따라서 여자분들이 대부분 부드럽지만은 또 딱딱하신 그런 여성분들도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런 분들이 있는 거고, 그거 말고 또 딱딱해져 있는, 좀 경화되어 있는, 저희들이 좀 수술할 때 힘들어하는 경우가 아까 말씀드린 피부에 자극을 오랜 동안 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가 데오드란트, 드리클로, 보톡스, 제모 등등의 피부에 지속적인 자극이 가해졌을 때 환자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저희들이 수술할 때 피부를 접근을 하게 되면은 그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피부가 거칠어졌다, 피부가 딱딱해졌다는 것은 저희들이 느낄 수가 있죠. 그렇게 피부의 차이점이 있고, 원래 겨드랑이의 크기가 변형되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거의 다 과거에 절개 수술을 한 경우가 그렇습니다. 절개를 하게 되면은 원래 자기의 겨드랑이 모양이 아니라 그것이 변형되게 됩니다. 변형되게 되고 대부분은 커지게 됩니다. 절개를 했는데, 그죠? 그것이 약해지면서 겨드랑이가 훨씬 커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절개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신의 피부 크기보다 겨드랑이가 더 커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피부를 봤을 때 피부가 진해져 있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피부가 까맣게 보는 그런 학생들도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다른 피부보다 그쪽에 색이 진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거의 다 대부분 다 그 땀샘을 억제하는 데오드란트나 드리클러를 지속적으로 사용한 경우에 좀 피부의 색깔이 많이 진해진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약의 효과에 의한 약간 부작용, 그런 경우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약들을 사용하게 되면은 피부가 알러지, 가려울 수도 있고, 그다음에 피부가 진하게 색소 침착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피부가 거칠어져 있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피부 밑에 지방층이 많이 약화되어 있는 것들을 저희들이 알 수가 있는 거죠. 저희들이 수술에 임할 때는 이렇게 피부의 상태에 대해서, 겨드랑이의 크기에 대해서도 이렇게 많은 이해를 가지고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서 액취증 수술에 임하게 되는 거죠. 보통 전문가 정도가 되면은 그 정도를 모든 것을 다 고려하고 수술을 시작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그 결과도 저희들이 예측을 할 수가 있고 부작용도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수술을 잘한다고 해서 수술을 잘하니까 뭐 부작용도 없고 결과가 항상 좋겠지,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문가라고 하면은 그런 것들의 결과, 주의사항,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해서 잘 예상을 하고, 그리고 그런 결과가 나왔을 때 대처를 하는 것이 좀 환자분들에게 도움을 쉽게 드릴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